안녕하세요, 노태호입니다. 오늘은 서맥성 부정맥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맥성 부정맥이라고 하는 것은 심장박동이 좀 늦게 뛰는 부정맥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심장박동이 늦게 뛰는 기전이 있어요. 이유가 있어요. 이 이유를 알려면은 심장박동이 이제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좀 알 필요가 있겠죠. 심장이 박동하는 것은 심장에 전기가 있기 때문에 박동합니다. 심장에 무슨 전기가 있냐 궁금하실 텐데, 실제적으로 심장이 수축하려고 그러면은 수축하고 이완하려고 해서 혈액을 온몸으로 내보내려고 그러면 전기가 필요해요. 우리 몸에서, 우리 심장에서 전기를 공급하는 곳이 있습니다. 심장의 웃부분, 심방에, 특히 이제 오른쪽에 있는 우심방의 가장 우상방의 동결절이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이 동결절이 우리 심장에서 전기를 만들어내는 곳이에요. 만들어낸 전기를 밑 아래로 뿌려줍니다. 그러면 이제 이 동결절에서 만든 전기가 심방을 거쳐서 심실로 내려와요. 심장이 수축한다는 건 심실이 수축하는 겁니다. 그래서 동결절에서 만든 전기가 심방에서 심실로 내려오는데 길이 있어요. 조그만 길이 하나 있어요. 그걸 우리가 방실결절이라고 하는데, 서맥이 오는 것은 이 두 가지 심장 내의 기관에 문제가 있어서 서맥이 오게 됩니다. 첫 번째, 동결절이라고 그러는 데서 전기를 잘 못 만들어내는 거예요. 잘 못 만들어내거나 너무 천천히 만들어내거나 아니면 만들다가 잠깐 쉬거나 하는 경우, 의학적으로는 동기능 부전증후군이라고 부르고요. 또 두 번째는 동기능에서 동결절의 전기를 잘 만들어도 그 만들어낸 전기가 심실로 잘 전달이 안 되는 거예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심방에서 심실로 전기가 흘러가는 통로, 길이 하나 있다고 그랬죠. 방실결절이라고 그랬죠. 그 방실결절의 전기 소통이 잘 안 되는 겁니다. 의학 용어로는 방실차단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전기를 잘 못 만들어내거나 아니면은 만든 전기가 심실로 제대로 흘러가지 못하는 방실차단, 이 두 가지 경우가 서맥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원인이 무엇이든지 간에 서맥이 있으면 나타내는 증상은 비슷합니다. 가장 흔한 증상은 어지럼증이에요. 심장 박동이 늦어지게 되면 심실에서 혈액을 충분히 온몸으로 보내지 못하는데, 모든 신체 기관이 다 영향을 받는데 그 중에서 가장 쉽게 영향을 받는 곳은 뇌예요. 왜 그러냐면 뇌는 평상시에 가장 많은 혈액과 산소를 필요로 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심장은 우리 가슴에 있고 뇌는 머리에 있죠. 이게 보게 되면은 심장에서 혈액을 내뿜었을 때 우리 몸의 다리 쪽, 몸 쪽으로는 중력에 의해서 혈액이 쉽게 내려가는데, 반면에 뇌로 가려면은 심장에서 강력하게 혈액을 분산해서 뇌로 보내야 되거든요. 중력에 반대되는 방향이죠. 그래서 뇌가 가장 심장 박동이 늦을 때 영향을 먼저 받게 됩니다. 나타나는 증상은 뇌의 혈액이 원활하게 잘 가지 못해서 생기는 어지러움증이 가장 흔해요. 두 번째는 이런 그 심장 박동이 천천히 박동하다가 간혹 박동을 쉬는 경우도 있다고 그랬어요. 몇 초 아니면 10초 이렇게 심장 박동이 잠시 쉬는 수도 있다고 그랬죠. 이런 경우에는 뇌로 가는 혈액이 감소되다 못해서 잠시 중지하거든요. 그때는 어지러운 정도를 넘어서 의식을 잃고 쓰러지기까지 합니다. 실신이죠. 그래서 어지럼증, 실신 이런 것들이 이제 흔한 증상이고, 또 그렇게 심하지 않더라도 심장 박동이 늦은 상태로 오래 지속이 되게 되면은 뇌 활동이 일반적으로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기억력도 떨어지고 또 인지능력 좀 저하가 옵니다. 또 경우에 따라서는 좀 만성 두통도 오고요. 이런 일이 이제 뇌에 발생하고, 또 혈액 공급이 심장에도 충분하게 되지 않기 때문에 활동하면 좀 숨이 찬 이런 증상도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들이 서맥성 부정맥이 공통적으로 갖는 증상이에요. 치료는 어떻게 하느냐? 의학이 굉장히 많이 발전해가지고 여러 약도 그렇고 치료할 수 있는 의학적인 그 기계, 의료기도 많이 발전했는데, 아직까지 불행히도 이 서맥성 부정맥을 치료하는 약물은 없어요. 아주 응급 상황에서 잠시 보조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약물의 치료로 서맥이 치료되지는 않습니다. 서맥을 치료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영구심 박동기라고 그래가지고 자신의 심장이 늦게 박동할 때 의료기죠. 기계를 통해서 심장에 전기 자극을 공급을 해서 심장이 박동하게 하는 그런 게 이제 영구심 박동기입니다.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것은 이러한 서맥성 부정맥의 증상이라고 그러는 게 좀 기력도 떨어지고 활동하면 숨도 차고 좀 어지럽기도 하고 말이죠. 이런 증상이 병의 증상이라고 보기에는 약간 좀 애매한 점도 있어요. 되게 이제 연세 드시게 되면은 <clears throat> 기력도 좀 떨어지고 활동하면 숨도 차고 또 좀 뭐 어지럽기도 하고 이런 게 있으니까 많은 경우에는 이걸 그냥 나이가 들어가지고 내가 좀 기운도 없고 뭐 좀 어지럽기도 하고 이렇게 이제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적으로 많은 분들이 서맥성 부정맥으로 인한 증상임에도 불구하고 이걸 그냥 나이가 들어서 생긴 것이려니 이렇게 받아들여 가지고 치료가 늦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영구심박동기 치료를 하게 되면은 심장 박동이 적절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뇌 혈류도 잘 가죠. 온몸에 혈류 공급도 충분해지기 때문에 전과 달리 아주 그 삶의 질은 굉장히 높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서맥성 부정맥이 어떤 것인가, 또 어떠한 치료를 하게 되는가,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가를 오늘은 같이 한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